옛날 옛날 쳐들어오는 적군은 정복 안 하고 애꿎은 친구의 아내를 정복하려다 나라를 시원하게 말아먹은 백제의 왕 개로의 썰 들려줄게. 천오백 년 전 백제, 이름부터 괴로워 보이는 개로왕이 살고 있었어. 이 개로왕은 극심한 스트레스로 미치기 일보 직전이야. 오랜 육 년에 백성들은 굶어 죽는데 고구려는 자꾸 침략하고 궁궐에는 스파이가 있다는 소문까지 돌았거든. 안팎으로 악재들이 쌓이면서 개로는 매일 밤 쫓기고 칼에 찔리는 악몽에 시달렸지. 그런데 어느 날부터였을까? 개로왕은 악몽이 싫지만은 않아졌어. 매일 악몽의 끝마다 천사 같은 여인이 나타나서 가사라곤 아랑만 무한반복되지만 멜로디는 백제인들의 취향을 저격하는 후크송을 불러줬거든. I'm Your Man, 링딩동을 능가하는 무시무시한 중독성 때문일까? 개로는 꿈속의 여인을 사랑하게 돼. 그러던 어느 날 밤 잠이 안 온 개로왕은 충신이자 절친인 도미장군의 집으로 놀러가. 이 도미는 제철 알밴 도미처럼 아주 속이 꽉 찬 친구라서 힘들 때마다 든든하게 의지가 되거든. 그렇게 도미네 집에 갔는데 어, 어머나 세상에, 이게 무슨 할렐루야니? 형 중에 형 이상형이 왜 거기서 나와? 꿈속에서 보던 여인이 도미장군의 집 마당에 있지 뭐야. 꿈인지 생신지 떨리는 목소리로 이름을 묻는 개로왕. 그 순간 도미가 나타나서 분위기를 딱 깨지. 임금님 인사하세요. 제 아내 아랑입니다. 꿈속의 여인을 만났다고 좋아한 지 삼 초밖에 안 됐는데 이 여인이 도미장군의 아내 아랑이라고? 이게 무슨 운명의 장난이야. 혼돈의 카오스에 빠진 개로왕. 마음을 다잡아 보려 하지만 아랑에 대한 불같은 마음은 걷잡을 수 없이 타오르기 시작해. 이 상황을 알게 된 간신이자 고구려의 스파이지만 말빨 하나는 끝내주는 승려 도림은 왕에게 도미장군을 위험한 국경지역으로 보내버리고 아랑을 빼앗으라고 부추겨. 충신도 제거하면서 왕의 관심을 국정에서 멀어지게 하는 일타 이피 작전이었지. 아랑을 궁에 들여 음양의 조화를 이루면 고구려의 침략도 그칠 거라는 도림의 개똥 같은 말을 개로는 찰떡같이 믿네. 사랑 때문에 이미 판단력을 상실했거든. 이제 도림은 왕을 조종하는 흑마법사나 비선실세 뭐 그런 게 돼버렸어. 한편 도미를 멀리 보낸 개로는 아랑에게 자신의 마음을 고백해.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아랑의 대답은 어땠냐고? 당연히 NO! 내 마음 말고 민심이나 얻으세요. 그러면서 아랑은 의미심장한 질문을 던져. 근데 임금님, 내가 누군지 진짜 모르시겠어요? 뭔데 뭔데? 아랑이 개로의 꿈에 나온 게 우연이 아니었던 거야? 한편 졸지에 국경으로 보내진 도미는 고구려군이 이미 휩쓸고 간 폐허에서 눈물을 흘리는데 그래도 하늘이 도운 걸까? 거기서 도림이 고구려의 스파이라는 결정적인 증거를 찾아냈어. 이제 도미는 스파이 도림의 정체를 밝혀내고 아랑을 개로에게서 구해낼 수 있을까? 어른이랑 보든 아랑 가서 보든 어찌 울지 않을 수가 없는 국악 전목 뮤지컬 아랑가가 궁금하다면 지금 바로 공연장으로. 아랑가의 홍보 영상이 기가 막혔다면 구독 딱, 엄지 꾹!
기가 막혀.